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신용보증재단 자영업지원센터 창업보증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현경 주임입니다. 창업자금이란 서울시에서 창업한 지 일 년 이내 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저리의 자금을 쓸 수 있게 해드린 상품입니다. 어, 창업자금은 매출 신고 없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 한도는 삼천만 원까지이고 예비 컨설팅을 받게 되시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창업보증 비율은 구십 퍼센트 보증서입니다. 십 퍼센트는 은행 신용으로 대출이 나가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창업보증을 받으시게 되면 보증료가 따로 있습니다. 보증료는 연 일 퍼센트로 오 년치를 선납하게 됩니다. 창업보증 금리는 씨디 플러스 이 점 삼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서울시에서 이 차 보전 일 점 오 퍼센트가 지원되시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실질적으로 부담하시는 금리는 씨디금리 플러스 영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상환 조건은 일 년 거치 삼 년 또는 일 년 거치 사 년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보증 상담을 하시고 필요한 서류를 안내해 드립니다. 필요한 서류는 재단을 통해 직접 접수를 해주시거나 우편이나 등기를 통해 접수해 주셔도 됩니다. 접수된 서류는 심사가 진행되고 심사가 완료가 되면 보증서 발급이 됩니다. 네, 창업 전 또는 창업 후 삼 개월 이내이신 분들은 자영업지원센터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 창업 후 삼 개월 지나신 분들은 서울신용보증재단 지점을 통해서 상담 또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창업자금은 창업 초기에 필요한 돈을 융통하는 자금으로 사업자 등록 후 진행이 가능합니다. 지원 한도를 높이려면 창업 전 컨설팅을 이수하시게 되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창업보증을 진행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신용등급입니다. 적은 금액이라도 연체하지 않고 신용등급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창업 전 컨설팅에서 지원하는 상권, 입지 분석, 사업계획 수립은 창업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창업 전 컨설팅을 이수하시게 되시면 준비된 창업자로 인정하여 추가 한도를 부여합니다. 창업에 소요된 자금으로는 사업자 임차보증금, 권리금, 물품 구입 비용 등이 있습니다. 창업자금 신청 시 별도 양식을 작성, 기재하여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창업보증을 받으실 때 다양한 변수가 생기실 수 있으니 자영업지원센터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